이십 년차 골퍼가 추천하는 올 여름 일본 휴가 골프 여행 꼭 가야 하는 이유 다섯 가지. 여러 나라 해외 골프를 다녀봤지만 일본 골프 여행은 진짜 최고였습니다. 이번 여름 휴가를 맞아 일본 골프 여행을 계획하면서 골프를 사랑한 골퍼라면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아 공유해봅니다. 왜 많은 골퍼들이 일본으로 떠날까요? 가격, 코스 상태, 거리, 음식, 어느 것 하나 빠지지 않았던 만족스러운 여정이었습니다. 일본 골프 여행을 추천하는 이유 다섯 가지. 첫째, 환율 덕분에 가격이 저렴해졌어요. 최근 엔화 약세 덕분에 일본 여행이 전보다 훨씬 저렴해졌어요. 숙박, 골프장, 렌트카, 음식 모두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었고 국내 골프장보다 비용이 낮은 곳도 많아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았어요. 둘째, 깨끗하고 정돈된 골프장 환경. 일본 골프장은 전체적으로 매우 청결하고 정갈했어요. 화장실, 탈의실, 라커룸, 페어웨이, 클럽하우스까지 모든 시설이 이래서 일본이구나 싶을 만큼 깔끔하게 유지되고 있었어요. 첫째, 맛집 천국, 클럽하우스 음식도 감동. 골프장 내 클럽하우스 식사 퀄리티는 상상 이상이었어요. 규동, 돈가스, 카레라이스, 우동 등 일본식 메뉴들이 정갈하게 나와서 플레이 후 식사 시간이 하나의 힐링이 되었답니다. 넷째, 페어웨이와 그린 상태 최고. 그린피도 저렴하고 일본 골프장은 잔디 관리 상태가 매우 우수해서 티샷부터 퍼팅까지 기분 좋게 플레이할 수 있었어요. 게다가 캐디 없이 플레이 가능한 골프장도 많고 셀프 카트도 제공되어 그린피 자체가 매우 저렴합니다. 다섯째, 한국에서 가까운 거리, 도쿄, 오사카, 후쿠오카, 오키나와 등 한국에서 비행기로 두 시간 내외 거리라서 짧은 일정으로도 부담 없이 다녀올 수 있는 최고의 골프 여행지입니다. 골프와 함께 온천, 쇼핑, 관광까지 곁들인 힐링 휴가 코스로 올 골퍼들을 위한 일본 골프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